여러분, 그리고 제가 또 1대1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부하실 때도 억지로 새벽 3, 4시까지 공부하지 마세요. 억지로. 그거 되게 잘못된 공부입니다. 오늘 내일 공부하고 끝 아니에요. 여러분 12월 달까지 공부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중요한 게 제가 한 12시간을 공부하라고 하시죠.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12시간을 못했으니까 나는 4시까지 공부해야지. 아니에요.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이러면 여러분 정확히 며칠 못 가요. 끝납니다. 공부하다가. 이런 걸 원한 게 아니라 주어진 시간까지 12시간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주말에는. 예를 들어 내가 1시에 자야겠으면 1시까지 12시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때 시간을 안 놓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때 뒤에 오버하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. 여러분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통일시켜야 됩니다. 이게 흔들리면 계속 흔들려요. 그래서 나는 이제 무조건 이때 자고 무조건 이때 일어나야겠다. 라는 그 시간을 충분히 꼭 생각을 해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제가 몇 가지 지금 느낀 점들을 말씀드린 거예요. 상담을 하면서 제가 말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이거예요. 12시간을 공부할 때 새벽 3, 4시까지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럼 벌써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1시까지 공부를 했어요. 원래 1시에 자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공부 시간이 8시간인 거죠. 한번 생각만 해보세요. 내가 어디서 시간을 놓쳤나? 왜 못했나? 만약에 내 의지로 못한 게 있다면 다음날 안 그러면 되는 겁니다. 죄책감은 가질 필요 없어요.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사람은. 다음날 안 그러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12시간을 채우시면 돼요. 어떻게든. 그 의지로 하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여기서 난 오버해서 3시까지 해야지. 정확히 다음날 계속 퍼집니다. 그러면 어차피 의미가 없는 그런 공부예요. 꼭 좀 기억을 하시고, 두 번째가 뭐냐면 제가 쉬는 시간을 정하라 그랬죠. 쉬는 시간. 여러분 이 쉬는 시간을 정하라는 거는 또 말씀드리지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. 꼭 정하세요. 언제부터 언제까지 쉬겠다. 그때는 마음 놓고 노세요. 여러분들한테 마음 놓고 노는 시간이 일주일에 한순간은 필요합니다. 한순간은. 아니면 찌질하게 놀게 될 거예요. 노는 것도 아니고 쉬는 것도 아니고 난 뭐하고 있지? 이러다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는 거지? 막 이딴 생각만 하면서 쉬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아니고 나 어쩌면 좋지? 이렇게 끝나요. 이건 쉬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스트레스를 혼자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럼 9월달 되면 계속 그러고 있어요. 혼자. 공부를 안 하고. 여러분 그래서 쉬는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. 그때만큼은 아무 걱정하지 않고 쉬게. 대신에 그때 쉬기 위해서 나머지 순간들은 모두 공부를 하는 거겠죠. 나머지 순간들을. 그래서 딱 예를 들어 토요일 저녁에 쉬어야겠다. 그러면은 내가 딱 그 전까지 돌아봤을 때 정말 내 자신의 부끄러움이 없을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했다. 내가 목표한 공부 시간을 웬만큼은 다 이뤘다 하면 그때 나가서 신나게 노는 겁니다. 모든 약속을 그렇게 잡고요. 여러분 이것만 하실 수 있으면 제가 봤을 때 무조건 갑니다. 왜냐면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는 못 봤어요. 보통은 다 흔들립니다. 보통은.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 전부 다 조심하셔야 돼요. 쉬는 시간도 정하시고요. 자, 그러면 또 말씀을 드릴게요. 토요일 저녁에 쉬기로 결정을 했다고 칩시다. 왜냐면 예를 들어 나는 맥주도 한잔 해야겠고 친구도 만나야겠으면 그러면 토요일 저녁이 제일 좋겠죠. 그럼 중요한 게 이겁니다. 특히 여학생분들 잘 들으세요.
아침잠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잘 들으세요. 그러니까 토요일날 저녁에 쉴 거면 아침 8시부터 공부하는 겁니다. 그리고 6시에 약속이 있으면 6시까지 공부를 하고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했으면 나가 노는 겁니다. 항상 꼭 명심하세요. 그리고 토요일날 놀았죠? 그럼 일요일날은 내가 놀았으니까 좀 푹 자자가 아니라 여러분 8시부터 공부하는 겁니다. 이게 지키고 사는 거예요. 이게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여기 열심히 놀았으니까 나는 오늘 딱 2시까지 자야겠다. 이러면 여러분들 조금 힘들어집니다. 명심하세요. 논다는 건 이런 거예요. 대신에 이때는 신나게 노세요. 뭐 영화를 봐도 되고 놀러 다녀도 되고 친구들을 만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이때 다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8시부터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바뀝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진짜 이걸 다 지키시는 분을 제가 별로 못 봤어요.